삼월 이십육일 오늘의 TBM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TBM 시작하기 전에, 작업 시작하기 전에 스트레칭부터 간단하게 할게요. 어깨하고 손목, 발목, 그리고 아무데나 좀 찌뿌둥한데 한 번씩 풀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깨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목, 발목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혹시 작업 장갑들 다 챙겨왔죠?
네.
네. 오늘 건강상의 특이사항 있으신 분 있을까요?
없습니다.
네. 자, 우리 어제 작업한 거부터 얘기해볼게요. 어제 갑자기 비가 왔죠? 네. 그래서 어제 예정보다는 한 시간 정도 일찍 비가 와서 급하게 우천 마감을 진행을 했었었는데, 우리 우천 마감 할 때 우리가 한 번씩 더 신경 써야 하고 주의해야 될 사항들 하나씩 말씀해 주세요.
네. 갑작스러운 우천 시 바닥이 미끄러우므로 뛰지 말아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이요.
물기가 고여있는 곳은 물기를 제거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이요.
공연 장비는 전원을 차단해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어, 잘 말씀해 주셨고요. 오늘은 이제 여기 이벤트홀에서 작업을 할 건데, 우리가 작업을 하면서도 암전이 이제 한 번씩 진행을 되잖아요. 어, 암전 시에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항, 신경 한 번씩 더 써야 될 사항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작업 중 안전 시 모두에게 알려야 합니다.
어, 맞아요. 그 갑자기 암전이 되게 되면 사람이 시야가 갑자기 어두워지면 당황하기 때문에 사고가 더 잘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전하기 전에 어, 암전 들어갈 거라고 미리 고지를 해주고 암전에 들어가야 되겠죠. 네, 다음이요.
밝은 곳과 어두운 무대를 자주 신속히 이동하므로 주변 밝기 변화에 주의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사람은 밝기, 시각에 많은 정보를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밝기 변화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아요. 특히나 밝은 데 있다가 어두운 데로 들어갈 경우 순간적으로 어, 시야가 보이지 않는 경우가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이동을 하다 보면 앞에 있는 뭐 무대 세트라든지 아니면 바닥에 있는 라인이라든지 걸려서 넘어지거나 이제 뭐 부상을 당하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주변 밝기 변화에 주의해서 천천히 어두운 곳으로 들어갈 땐 천천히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들어가더라도 안전한 곳에 잠깐 대기해서 눈이 적응시킬 시간을 준다든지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이요.
운전 시엔 발밑을 주의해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는 특히나 무대이기 때문에 무대에 있는 배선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마감 처리를 다 했음에도 약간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또 발 밑에, 어, 어떤 적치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세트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동간에 발밑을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오늘 실내 공연장 암전시 작업을 할 때 우리의 행동 목표는 어, 발밑 주의로 정하겠습니다. 그래서 행동 목표 발밑 주의 좋아 세 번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준비, 고 시작! 발밑 주의 좋아, 발밑 주의 좋아, 발밑 주의 좋아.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서울랜드 안전구호 외치고 작업 개시하겠습니다. 어, 서울랜드 안전구호는 안전한 서울랜드는 우리가 만든다. 제가 안전한 서울랜드는 선창하면 우리가 만든다. 같이 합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 준비! 안전한 서울랜드는 우리가 만든다. 네, 오늘 TBM 마치겠습니다. 이제 작업 시작하겠습니다.